이게 치과 치료비가 비싼 편이잖아요.
그쵸, 많이 비싸죠.
그래서 보통 견적을 받을 때 한 군데만 가지 않고 여러 군데를 가보는 게 일반적인 것 같아요. 근데 막상 견적을 받으러 갔더니 어디는 뽑아야 한다고 어디는 살릴 수 있대요. 이 기준이 혹시 자신의 원장님들의 이익인가요?
이게 참, 근데 이 어려운 문제예요. 그죠? 치료를 어떻게 하느냐, 결정을 하는 게 어려운 문제인데 몇 가지 좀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무조건 이를 치료해서 다 살릴 수 있으면 정말 좋겠지만 사람이, 의사도 신이 아닌데 어떻게 한들 다 되겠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안 될 가능성도 있어요. 그래서 병원들마다 약간 차이가 나는 이유는 일단 그 원장님의 진료 스타일도 좀 상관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원장님이 좀 잘하는 진료에 따라서 계획이 좀 바뀔 수 있어요. 잇몸 치료를 전문하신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잇몸 치료에 자신이 있으니까 조금 더 잇몸이 안 좋은 치아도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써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고요. 혹은 신경치료를 전문하신 원장님은 굉장히 어렵고 확률이 낮은 신경치료라도 그래도 내가 하면 좀 더 잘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? 그래서 그런 치료를 권해볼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아요. 굉장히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데 너무 어려운 수술이야. 그래서 내 능력을 벗어나는 것 같아. 그러면 이제 자기 자신이 없는데 그 수술을 환자에게 권하지 못하겠죠. 그러면 임플란트 말고 틀니로 권할 수도 있고, 반대로 아, 난 틀니는 정말 했더니 제 동료 의사 중에 그런 분이 있었어요. 뭐냐면 자기는 틀니 타율이 5할이 안 되는 것 같다고. <laughs> 5할이 뭐냐면 틀니를 환자분한테 드렸는데 환자분이 좀 만족을 못 하시는 거죠. 그러면 저희 의사 입장에서 열심히 해줬는데 안 되면 최후의 방법은 돈 돌려드리는 거겠죠. 환불? <laughs> 5할이 안 되는 것 같다고, 자기는 틀니하기가 너무 싫다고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어요. 저희도 이제 진료를 할 때 내가 잘하는 진료는 좀 더 자신감 있게 권할 수 있고, 내가 좀 못하는 진료는 아무래도 좀 계획을 바꿔서 얘기를 하게 되겠고, 그런 정도의 차이가 있지 않나 싶어요.
그러면 견적 때문이 아니더라도 내가 치아를 살릴 수 있는지 여부를 따져보기 위해서 많은 곳을 가보는 게 도움이 되겠네요.
한두 개 충치 치료하고 간단히 하는 거, 사랑니 빼고 이런 거는 어디 대한민국 치과 어디를 가도 똑같이 아마 대체로 90% 이상의 동일하게 아마 계획이 나올 거예요. 그런 경우에는 굳이 여러 군데 가볼 필요 없어요. 내가 봐도 너무 썩은 것 같고 선생님 설명이 너무 딱 맞는 것 같다 그러면 한두 군데만 가서 생각을 해봐도 되겠죠. 근데 너무 안 좋은 치아가 많으시고 환자분도 그렇게 저한테 표현을 하는 거예요. 원래 다니던 치과가 있는데 거기 계속 다니는데 뭔가 좀 계속 안 좋은 것 같은데 따로 말씀을 안 해주신다. 그래서 제가 딱 봤는데 너무 안 좋은 치아가 너무 많은 거예요. 네, 막 발치해야 될 치아가 막 서너 개 이상 있는 거예요. 물론 그 다니던 치과 원장님과 제가 생각이 다를 수가 있죠. 그분은 어떻게든 정말 흔들려서 빠질 때까지 놔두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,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완전 흔들릴 때까지 가서 이를 빼면 그 다음에 뒷감당은, 환자분이 감내해야 될 뒷감당은 너무 커지는 거예요. 왜냐하면 정말 임플란트도 못하고 틀니로 가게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런 사태를 막는 게 당장 비용을 들이는 것보단 낫지 않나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죠. 그럴 땐 저도 제가 생각하는 바를 그냥 환자분한테 잘 얘기를 해줘요. 이렇게 이렇게 제가 봤을 때 안 좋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설명드린 거 한번 들어보시고 치과를 몇 군데 더 가보세요. 가보셔서 대체로 비슷한 얘기가 나온다. 그러면 한번 제가 설명드린 거 다시 기억해 보시고 다시 오세요 라고 그냥 편하게 말씀을 드려요.
그럼 환자 입장에서 내가 설득이 되는 곳을 택하는 게 제일 유리하겠네요.
그럼요. 뭐 아까 말했다시피 이제 치과는 치료비도 비싸고 치료하고 나면 이제 치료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하고 나면 또 내 입안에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뭐 누가 흔히 표현하는 걸 손톱 밑에 가시 진짜 불편하다고 하잖아요. 입 안에 뭔가 불편한 게 있으면 그 고통을 이루 말할 수가 없죠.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하고 그 원장님이랑 상담해보고 얘기도 해보고 그러고 나서 아, 저 사람이 저 의사가 생각하는 것과 내가 생각하는 방향이 같다 라고 했을 때 치료하면 정말 좋은 결과가 올 수 있겠죠. 근데 그냥 생각 다른데 그냥 여기가 싸니까 난 여기서 그냥 대충 해볼래 이랬다간 정말 후회하는 일들이 많이 생길 수 있어요.